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저 정양님은 저기예요. 마라톤 전문에 마라톤.
사랑아 사랑아
마라톤. 연예인들이 아니고 마라톤, 마라톤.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달리기 마라톤. 그거 전문이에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연예인 행사 아니고 언니 비행기 one stop 그리고 two stop 있는데 가격은 싼데 시간이 오래 걸려.
생각해봐요.
직항. 놀 때 실컷 놀다 헛돌헛돌 해야죠. 그렇지. 응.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내가 울잖니.
가면 의자는 몇 개지만 그거 저거 있잖아요. 무대 세트 이런 것까지 다 해요. 마라톤 할 경기 하면 그거 있잖아요. 시상대 이런 것까지 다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브라보 아줌마 나옵니다. 시상대까지 다 만들어서. 1, 2, 3등 그 있잖아요. <laughs> 그 1등, 2등, 3등 그거 달리기 완주하면 그거 해는 거.
피부노화 주름 개선 효과 유세린 에피셀린 세럼.
자, 브라보 아줌마 나갑니다. 아, 의자만 있나요? 다 있죠. <laughs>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들하느냐.
순자 복자 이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음향만 안 해요. 음향만. <laughs> 그렇지. 음악만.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아내고 짜증내면 나만 짜라짠짠짠 짜라짠짠짠.
손에 허 허 허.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아, 음향 따로 있어요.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자, 내일 다시 해는 뜬다로 종방할게요. 음향 장비 비싼데 음향만 안 한다고요. <laughs> 허, 허, 오늘 함께 해주신 님들 고맙습니다.
경자 영자
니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들하느냐.
순자 복자 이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자, 요 노래 듣고 이제 두 곡 정도 더 하고 종방할게요.
집에서 하루 종일 궁준일하고 시부모 남편도 신경 쓰고 썩여도 인생이 즐기며 살아야지.
진짜 베개 할 거예요. 다음 곡으로 하려고 그래요. 소 선생님 할 거예요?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짜라짠짠짠 짜라짠짠짠.
손에 허, 허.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음향은 탑차로 따라 하시는 분 있어요. 그렇지, 음향은 비 맞으면 꽝이야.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허. 큰 탑차 있잖아.
노래 부르고
거기에 음향 다 시설해놓고 노는 사람들 보고 좋더라.
브라보
아줌마 큰 대형 탑차 있고 다 뚜껑 다 열어놓고 하니까 그거 좋더라. 자, 진짜 백이 나가요.
궁둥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진짜 백이 없어요?
내 거예요.
참기름 가서 짜면 진짜 백이 맞아요. 내가 가서 참기름 짜면 진짜 백이야. 지키고 있는데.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청 있는 여자.
허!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500이요.
허!
세냥짜리 목걸이도 게루만